안녕하세요.
우리는
영일만 부녀.
<laughs> 좋습니다. 아버님이랑 유진 형이랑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. 근데
운다.
예.
불협화음의 강점.
두 분의 강점을 뭐라고 쓰셨나요?
독특한 음색.
독특한
떠나지는 영일만 부녀요.
아니
영일만 살짝 들었거든요. 안 맞아요. 둘이.
하나, 자신감이 장점이죠.
그럼요.
예.
아, 기대된다.
그래요.
오늘 100점 맞아보자.
에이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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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밤 스페셜로 출연한 부녀 말처럼 100점 맞아버렸는데요. 전유진 아빠의 성량도 굉장히 좋은 편이셨고요. 유진 아빠의 노래의 울림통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흥폭발 부녀가 노래에 선곡한 이유가 또 남다른데요. 생각하는 것도 노래 실력도 또 딸 말을 잘 들어주는 아빠도 역시 부전여전이었고요. 마니아님들 재밌게 영상으로 함께 해주세요.
주세요.
오늘 아침 포항에서 온 두 번째 장거리 참가.
직진하는 남자 그랬더니 계속 직진을 하더라고요.
직진.
네.
아, 죄송한데 그 해병대 출신이십니까?
네. 아, 네,
아니 나는 다현 양 아빠인 줄 알고 다현 양한테 계속 가길래
아,
과연 아버지도 전유진 양처럼 돌고래 소리를 낼 수 있을지.
보지 않았으리.
너무 뿌듯하실 것 같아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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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세요?
예.
예, 예.
좋아합니다.
좋습니다. 야, 오래 차셨네요.
자, 오늘도 99점 자신 있으세요?
아,
자신 있다고
예.
없는 걸로. 정말 멋진 무대를 많이 만들어주고 있는데 점수 보셨죠?
예.
대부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아, 패밀리 듀엣 가요제 여러분들 보시면서 또 가족의 애까지 좋네요.
예. 너무 좋네요.
너무 좋아요.
네, 너무 잘하고
패밀리 듀엣 가요제 여러분들 보시면서 네.
그래? 표정 관리가 안 되는데. 예. 일만 분이에요.
부녀야 부녀.
아니에요. 아까 얘기했던 불협 화음이 어떤 화음인지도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이렇게 큰 무대에서 딸과 함께 노래한 적이 있습니까?
네네네.
없습니다.
아, 처음이에요.
없는데 영광.
예. 과연 전유진 양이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노래를 잘할까?
나와주세요. 네.
네.
자,
야,
아니 노래를 잘해요. 돌연변이 할 때도 멜로디를 넣으시잖아요. 돌연변이.
돌연변이.
저는 잘 못하는데요. <laughs> 돌연변이
그러면
돌연변이라는 돌연 왜?
너무 어려웠어. 예, 고음도 안 되고.
어려워서.
예.
아.
아니 조금
<laughs>
들어볼 수 있어요?
한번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?
네?
예, 원래는 저 남자는 말합니다. 장민호 씨 노래.
아, 제 노래요?
예, 선택해.
<laughs>
감사해요. 안 되더라고요.
셋, 넷.
둘, 셋.
남자는 말합니다. 고맙.
몸이 막 움직여집니다. <laughs>
어깨로, 그러니까 어깨에서 소리가 갑자기 거북목이 남자는 말합니다. 고맙고요. 감사해요. 아니, 깨성이라고.
고맙고요. 감사해요.
죄송한데
나 망신시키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가장 걱정하셨어요.
딸 망신시키면. 그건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좀 걱정을 하는데 어머니가 가장 많이 걱정했을 것 같아요. 아버님 이제 나오신다고. 어머니는 뭐라 그러시더라고요?
이제 남자는 말합니다.
네.
원래 하려고 했을 때 망신시키면 안 된다.
네.
가슴 아프게
돌아가신 친할아버지께서 술만 드시면은 엄청 부르셔가지고.
네. 이 노래를
아, 맞네, 맞네.
부모 세대들은 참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
아버지가 이제 술 드시면은 늘 이렇게 가슴 아프게
기억에 남겠네.
우리 아빠가 이제 항상 얘기했던 게 있잖아. 처음 알았어.
아, 맞다, 맞다.
되게 뜻깊겠다 오늘.
네.
그렇죠, 맞아요.
가슴 아프게 가슴에 한이 많이 맺혔는 그런 노래를 많이 불렀어요.
예.
네,
아, 예, 아버님. 에이, 잠깐만요. 드시면서 아버님.
예.
다른 거 타오시면 안 돼요.
<laughs> 예.
저희가 다 검사합니다.
물 안 먹어요.
아, 한 입
아버지 물 안 드세요?
좀 먹고 하겠습니다.
네, 드십시오.
아, 아버님도 물 드세요.
하겠습니다.
유진 양이 잘 챙긴다, 아빠를.
네. 음악 준비되셨나요?
예.
네.
예, 맞습니다.
물 맞아요. 물.
자, 패밀리 듀엣 가요제.
없었을 것을 이별만
점수 확인.
검은 부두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
신과 나 사이에
확인. 자, 점수 확인.
연락선이 없었다면
날 두고 떠나지.
아득히 바다 멀리
점수 확인.
떠나가는 연락선을
맞죠? 그냥 1등!
자, 저는 알았습니다. 왜 100점이 나왔는지.
가슴 아프게 가슴 가슴 아프게
아, 지금 모든 가족들이 놀라고 있습니다. 100점이 떴습니다.
갈매기도 내 맘
자, 점수 확인.
매어 운다.
전유진 양 99점, 아버지 1점. 자, 100점 축하드립니다. 확인. 자, 점수 확인.
보지 않았으리.
자, 점수 확인.
연락선이 없었다면
아, 지금 모든 가족들이 놀라고 있습니다. 100점이 떴습니다.
내 마음같이.
와, 너무 잘했는데?
Thank you.
저는 현재까지 전유진 양 99점, 아버지 1점. 자, 100점 축하드립니다.
맞죠? 그냥 1등!
자, 저는 알았습니다. 왜 100점이 나왔는지. 확인.
1위.
100억을 갖고 가실 팀은 전유진 부녀 팀입니다.
아, 네. 아, 100점입니다.
와, 100점.